요한계시록 사 장, 지난주에 사 장 육 절 말입니다. 보좌 앞에서 수정 같은 유리바다, 다시 말해서 투명하고 모든 것이 드러났다. 바다는 세상이라 했잖아요. 전부 다가 드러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세상에서 숨길 수 있을 것 같아요? 하나님이 투명하게 다 들여다보고 있어요. 함부로 우리가 삶을 살면 안 돼요. 하나님이 투명하게 다 들여다보고 있어요. 바다는 세상이라 그랬어요. 수정같이 맑은 유리바다가 있고 어디에 앞에? 보좌 앞에. 하나님 앞에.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이 뭘 막 숨겨갖고 뭘 이렇게 막 이게 막 놓고 이게요 이득된 것 같지요? 아닙니다, 여러분. 결국 이거 숨겨놓고 다 이게 없어져요. 이거. 하나님의 방법으로 취해야 됩니다. 보좌 가운데, 자, 보좌가 뭔 말이라겠지? 왕이 앉아서 통치하는 왕좌. 그죠? 그러니까 보좌가, 그러니까 문자 그대로 보좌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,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다는 거예요. 통치. 그게 어떻게요? 가운데 있어요. 주위, 그 보좌 주위에는 네 생물이 있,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. 자, 네 생물 써보세요. 네 생물과, 네 생물이 좀 이따 나와요. 자, 칠 절에 나와요. 그 네 생물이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. 이 말이 뭔 말이지? 눈이 가득하대. 이 말이 뭔 말이야? 눈은 뭐요? 뭘 보는 거잖아. 이 말은 뭔 말이야? 모든 것을 다 통찰하신다는 거야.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눈으로 보고 계신다. 이걸 갖다가 네 생물의 눈이 가득하다. 앞뒤에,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네 생물 중에 첫 번째 생물이 칠 절에 나옵니다. 뭡니까? 어, 사자. 두 번째 송아지. 세 번째 생물은 뭐요? 사람. 네 번째 독수리. 자, 이 써보세요. 자, 이 네 생물 쓰세요. 네 생물에는 하나님의 속성을 가리키고 있다. 이렇게 써놓고, 네 생물이 육 절에서 앞뒤가 앞, 하바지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. 이 말은 뭐예요? 모든 것을 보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. 이렇게 쓰면 돼요. 첫 번째 사자, 아, 사자 칠 절에 보십시오. 첫 번째 생물이 사자인데, 여러분 사자는 땅의 왕을 상징하잖아. 써보세요. 땅의 왕을 상징하고. 두 번째 생물이 뭐죠? 송아지. 송아지. 소는 뭐예요? 헌신, 제물 이런 뜻이에요. 그 황소를 한마디 드리는 거 뭐 이런 걸 굉장히 기뻐한다. 이 말이 뭔 말이에요? 헌신을 얘기하잖아. 세 번째는 사람.
사람 갖고 갖고 갖고예요. 자, 쓰세요. 피조물 중에 가장 지혜로운 자가 사람이에요. 피조물 중에 가장 지혜로운 존재고, 네 번째는 뭐예요? 독수리 같아. 독수리 같아. 독수리다가 아니라 독수리 같아. 그러면 여러분 독수리 하면 생각나는 게 뭐다? 하늘의 제왕. 하늘의 제왕. 에스겔 일 장 가보세요. 자, 네 생물 갖고 여기 왔어요. 그러면 조금 신경 써서 봐야 되겠죠? 에스겔 일 장 사 절. 장로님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한번 읽어주십시오. 에스겔.
제삼십 년 사월 오일에 내가 그 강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더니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이상을 내게 보이시니 여호야김 왕에 사로잡힌 지 오 년 그 달 오일이라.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느니라.
부시의 아들 나 말씀드렸죠. 제일 절에 제삼십 년 사월 오일 날짜까지 뭔 말이에요? 그렇지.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잡혀오는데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들어가죠. 근데 칠십 년 포로 생활 중에 몇 년 살았다? 삼십 년을 지금 어디서 살고 있다? 바벨론에 사는 거야. 바벨론 그발 강가에 있어요. 근데 날짜까지 사월 오십일, 사월, 아, 오일. 사로잡혀 온 지 삼십 년 사월 오일. 그리고 에스겔은 그러면은 돌아갈 날짜가 칠십 년 돼야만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니까 뭐합니까? 그 날을 기억하는, 계속 얼마나 지겹, 칠십 년이 차야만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와. 그런데 사로잡힌 자 중에 있더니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이상, 환상이 내게 보였어요. 어디서? 그발 강가에서. 바벨론 강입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보니엠의 Babel Lives on Babylon. 그래서 시편 백삼십칠 편을 가고 Babel lives on Babylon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 보니엠이 사실 그렇게 즐겁게 노래 부를 노래가 아니에요. 다, 다 패가 망신돼 갖고 와서 바벨론 여기 쭉 읽어보면 울거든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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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바벨론 왕이 뭐란다고? 야, 너희들 성전에서 불렀던 찬양 좀 해봐 막 이러잖아요. 우리에게 믿음으로 산다는 자들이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이렇게 망한단다. 그러니까 어차피 너희들은 택한 자녀야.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아. 그래 안 하면 이렇게 포로 생활 하잖니. 이 고통 꼭 당해봐야 되겠어? 하고 하나님이 경, 위로하신 거잖아요. 여러분, 여러분이 포기하시고 우리는 말씀대로 가봅시다. 아멘. 자, 그래서 사로잡힌 지 이렇게 됐고, 사로잡힐 때 마지막 왕, 이스라엘 유다 왕 이름이 여호야긴 왕이에요. 아셨죠? 그리고 여호야긴의 왕의 아들이 시드기야거든. 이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히죠. 생눈을 뽑아버려요, 세상에. 자, 그럼 봅시다. 그래서 갈대아 땅 그발강가. 갈대아 땅은 어떤 땅? 바벨론이에요. 바벨론 땅 그발강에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누구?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. 제사장 에스겔은 어떤 사람이다? 제사장이고 누구의 아들이다? 부시의 아들이다. 아버지 이름도 되고 제사장 집안이야. 목회자 집안이야. 나에게 특별히 임하였다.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이 내 위에 있다. 내 위에 있는 거예요. 내 안에 들어온 게 아니고. 신약에는 내 안에서 막 이 말씀하시잖아요. 자, 그러면서 자, 이거 여기, 여기 봅니다. 사 절. 장로님 읽어보세요.
내가 보니 북방에서부터 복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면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당쇄같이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 모양이 이러하니 사람의 형상.
번쩍번쩍. 자, 동그라미. 네 생물의 형상, 형상. 여기 요한계시록하고 연결 지십시오. 네, 네, 가, 네 가지 생물이 현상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가 뭐야? 사람의 형상이다. 그리고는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 다리는 곧고 쭉 나옵니다. 쭉 나와요. 쭉 나와. 자, 읽어보세요. 자, 십 절 장로님 십 절.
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아픈 사람들의 얼굴이요.
동그라미, 장로님 동그라미. 사람들의 얼굴이요. 또.
모양은 넷의 아픈 사람의 얼굴이요.
예. 넷 우편은
넷의 우편은 사자의 얼굴이요.
네.
네 편의 좌편은 소의 얼굴, 네 편 뒤에 독수리의 얼굴이니.
소의 얼굴이고. 자, 그럼 동그라미 소, 자, 독수리, 소, 사자, 사람. 여기에서 인용된 말씀이에요. 요한계시록. 아셨죠? 안 어렵습니다. 좀, 좀 우리가 생소해서 그랬지 요한계시록 어려운 책이 아니에요. 구약을 인용해 온 거예요. 인용해 온 거. 에스겔 십 장 송권사님 한번 읽어보세요. 에스, 예, 에스겔 십 장 구 절.
내가 보니 그들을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
여기서 그룹은 뭐죠? 천사예요. 천사. 천사. 바퀴는 뭐예요? 수레바퀴 있잖아요. 수레바퀴. 큰 거. 그 바퀴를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십 절.
그 모양은 넷이 한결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행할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않고 행하되 돌이키지 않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행하니.
예. 동그라미 쳐봐요. 눈이 가득하더라. 여러분 지금 여기 에스겔 지금 이게 다 뭐예요? 환상이에요. 자기가 본 환상을 글로 표현하려니까 한계가 있잖아요. 하늘나라에 올라가고 그 환상을 봤는데 그걸 그 히브리어로 번역한 쓴다는 게 이게 어떻게 그 하늘나라 세계를 어떻게 글로 다 표현하냐고. 그러니까 뭐 바퀴고 뭐 옥보석이고 이렇게 쓰는데 상상할 수 없는 그 나라를 보고 와서 제한된 이 언어를 가지고 하늘나라를 기록하려니까 굉장히 어렵게 보이는 거예요. 김 권사님 한번 읽어보십시오. 십삼 절.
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은 도는 것
뭐라고? 돌아요, 돌아. 바퀴가 휙 이렇게. 그 다음에
그룹들은 바퀴 네 면이 있는데 첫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
아까 전에 누구하고 연결돼? 요한계시록 사 장하고. 그 나니아 연대기 책을 보셨어요? 영화 보셨어요? 나니아 연대기 책이 어디서 나온 거죠? 요한계시록 사 장부터 인용한 거예요. 자, 여러분, 어, 뭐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어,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합시다. 예, 기도하겠습니다.